오케이. 헤어지자. 내려가자 우리가.
예.
네.
알겠습니다.
현제 은혜 갚아야 된다. 현재야.
형한테 은혜 갚을 게 있었나?
그러니까 은혜를 비쳤어?
지난번에 내가 살려줬잖아. 너 딴 팀으로 보냈잖아.
아, 형 그거 살려준 게 아니라 형 박준호 뽑아서 형 욕먹은 거라니깐요.
아, 너 일부러 살려준 거야, 너.
근데
아니 뭐 현제 대신에 박준호를 뽑았었어?
근데 그때 주도가 좀 잘했어. 근데 프로리그는
그러니까 병구형 대신 준호를 뽑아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뿔난 거지.
현제 널 살려준 거야, 임마.
무조건 좋지 않나? 야, 나이스.
나이스.
가스 200에.
일단 근데 부대 지정 몇 개 써?
저 방금은 4개 썼어요. 방금.
맞지?
예.
본진 부대 지정만 빼는 거죠 형.
본진 부대 지정만 빼고 그거 F2로 하고.
그러니까 1번 뮤탈하고 2, 3, 4로 하는 거야?
그거 내저가 그렇게 하는데.
네, 맞아요. 어?
뮤탈이더라.
굳이 얘기해야 되는 거야?
나도 그렇게 해야겠다.
부종 뮤탈이드라 중에 제가 장인 수준이거든요.
아니 현재야 너는 좀
원래 4번 해철에서.
아니 나보다 뮤탈이드라 잘 쓰는 부종 없어.
너는
무슨 소리예요?
기세 떨어진다.
뮤탈이드라 할 줄도 모르면서.
뮤탈이드라 부종 중에 내가 제일 잘하는데 뭔 소리예요?
기세 떨어져.
너는 하지 마 그냥. 여기서 부종 내가 제일 잘하니까.
제동이 형 오죽하면 태저선도 버렸잖아요.
뭔 소리야?
아 근데 여기 부종 1등은 나지 솔직히.
한 뜨던지. 일장에는 발키리 컨트롤이나 연습해. 할 줄도 모르면서.
뭐 아직도 발키리 코너를 할 줄 몰라?
V자를 그리라고. V자 할 줄 알아?
할 줄 알긴 하죠.
아 진짜?
할 줄 알긴 하는 거 형 한 3년 전부터 아니에요?
그거 벌써 한 4년 됐나 보다.
나이스.
마린에 좀 맞았고.
아니 자드를 쉬었다. 나이스 끝났다.
아 쉰 거야? 왜 안 먹어 했네.
됐어.
잠깐만 probe 멈춰. Probe.
아니야? 아 많이 깔고 가네.
끝났는데?
근데 더 끝났다.
다크에 썰리는 거 아니야?
안돼.
아 말도 안 돼.
아니야?
나이스.
우와!
많이 깔아. 게이트에 끝났다.
나오자마자 다크가 죽는데 마이자마자?
게이트 지었으면은
아 왜 이렇게 비벼?
끝났어.
아, 너
게이트 지었으면
드라 아니.
게임 끝났어.
드라 오다 다 죽는다 이거.
와 오다가 죽겠다 진짜.
지오. 나이스. 다크 하나 죽고 나이스.
어 뭐야?
아 드라 죽었어.
와 4개 밟았는데.
근데 이게 4개인데 왜 안 죽어?
그니까. 근데 이미
아니 재호 형 이 상황을 지진 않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도 아니고 이겼지.
아 하긴 맞아.
아니 좀 아쉽다. 저 다크만 죽었어.
근데 너무 못 털었는데 생각보다?
근데 이게 지금 일꾼이 한 부대 이상 차이 나요 지금.
아니 이걸 줘?
아니 이걸 진다고?
아 내가 잡았어. 나 vulture 상황에서 이겼겠구만.
그건 맞아.
아니 와.
아 끝난 게임이었어.
아니 게임이 끝났는데.
아 이 양반 아까 텐션 높았지?
아
아 이 양반은 감정을 빼줘야 돼 옆에서.
아 이길 경기는 이겨줘야지 그래도.
아 그러니까 룰대로 가야지.
이건 이겼어야 되는데.
vulture 두 마리만 커냈어도 이긴 게임인데.
아니 그 probe 한 3, 4개밖에 못 잡았어.
아, 나 진짜.
아, 8강 올라갔다고 자만했네 또 그새.
내가 이런 게임 지금 겁나 뭐라 했을 거면서. 유영진이 이렇게 졌어 봐. 이재호 지금 대노했을걸?
엄청 뭐라 했지.
아, 이게 맞아? 하지만 우리에겐 제동신이 있다는 거.
형 핑계 대면 안 돼요? 재호 형 때문에 졌다는 거.
와, 존나 억까당하네 진짜.
재호씨.
형 왜 무슨 억까를 당했어?
아니 억까 당하긴 했는데.
아니 유닛 안 올라가지잖아 유닛이.
아, 형 그 전부터 잘못했지. 형 투벌처를 그거 컨트롤만 했으면.
역시 제동신!
제동신이 와, 투지로 형 투지로 본진.
아, 투지를 어차피 막아.
근데 그림은 되게 토스가 득점만 하는 것 같았는데 왜 이렇게 줘?
그니까 이게 몇 발인가?
나도 이해가 안 되긴 한다.
와,
취소해!
아니 제동이 형이 잘 노린 건가?
윤철이도 나처럼 억까 당했네.
응?
형 억까를 혼자 한 거 아니에요?
다르지 않아요?
아니 재호신
아, 나도 억까 당했어. 다크가 안 죽었다며 마인 내 방에.
형이 마인을 잘 깔았어야죠.
그냥 이겼는데.
와인을 잘 숨었어야지.
소급하지 그냥.
벌처 안 지나가지는 것도 억까잖아.
그거 잘 올라갔어야지. 그거 뚱뚱해서 그래. 살 빼야 돼.
<laughs> 일장이 형 다 넣었는데?
아, 잠시만 막혔는데?
오케이, 나 다음 판 이긴다.
아 맞네.
아니 상대가. 그러니까 옆으로 뚫으면 옆을 하나 더 먹을 수 있잖아. 옆에 길.
일리가 있네.
그런가?
현재 화이팅.
먹을게요.
현재 화이팅!
이래.
현재 화이팅.
도미 괜찮네.
다행이다.
공격력 미쳤다.
이렇습니다.
아,
역시.
035 피드라 미쳤다.
아깝다. 근데 뭔가 어?
예? 그러니까 두 번째 경기가 아까웠다는 거죠?
어.
<clears throat> 아, 나 억까.
<laughs>
아, 나 액땜했다고 칠게. 다음 경기 이길게.
아 그러네. 3대 0이었네. 그거 이겼으면.
좀 편안하긴 했지.
그치.
그러게요.
4대 0이야 이거 이기면.
그러네. 내가 안 했어도 되는구나 게임을.
<clears throat> 영진이가 이기면 되지.
영지 지성이랑?
잘해보겠습니다.
태태전 괜찮아?
<laughs> 지성이 어제 개웃기던데.
야, 지성이 별거 없어, 영진아. 어? 편하게 해.
근데 지성이 형 진짜 이 악물고 하던데 어제 형이랑 할 때. 와. 진짜 대박이던데 진짜.
아, 지성이 어제.
구드론이다.
어? 백더블 안 하겠지?
아이. 어?
오케이.
게이트.
게이트, 게이트, 게이트.
오케이, 좀 빠를 것 같은데.
와, 1분 4초 풀. 게이트도 느려, 아니, 풀도 느려요.
오.
근데 몬티홀 내가 팁 하나 줄까, 영진아?
네. 무슨 잔?
좋은 팁이야.
뭔데요?
알려줄까?
네.
아, 너무 좋은 건데.
아, 왜 밀당을 해? <laughs>
아니, 근데 저그랑 토스는 상관없어.
아 근데 재호 형이 요새 근데 진짜 심각한 게 다시 보기를 계속 삭제한다니까요? 진짜 김지성이나 다름없다니까 저 형도?
<laughs>
야, 그거 안 가렸으면 지성이한테 졌어.
야비해졌어.
어?
왜요? 뭐 느꼈는데?
아, 왜 이렇게 자꾸 숨겨?
원래 그냥 대놓고 하잖아요 원래.
아니야, 숨기는 게 좋은 것 같아.
이제는 그냥 방종하자마자 다시 보기 삭제하더라.
아, 진짜 무섭다.
내가 알려줄게, 영진아. 몬티홀 미네랄을 팔 때 있지.
뭔데요? 팔 때 있지.
가운데를 파면 구려.
어디 말하는 거예요?
아, 낑겨?
미네랄 팔 때. 그러니까 위나 아래, 왼쪽이나 오른쪽 구석을 파, 구석을.
아. 미카넥이 지나가다니 좋게?
적어도 그거 울트라 막 지나가질걸? 그거 찾아보면?
아, 중간에 파면 안
아, 그래?
아, 중간에 파면 안 지나가죠.
지나가지잖아. 맞아 맞아.
야.
오, 잡았다!
저건 터지잖아.
변기통!
아, 아니야. 근데 의심해야 돼 아직. 이거.
아, 인정.
그러니까 미네랄 미네랄 사이가 잘 안 지나가죠.
김민철이야.
미네랄 지형은 괜찮은데.
아, 맞아. 특히나 벌처가 진짜 안
아, 뭔 말인지 알겠다.
아, 그니까 제일 구석지를 팔아.
지나가잖아.
그치, 그치.
맞아, 맞아.
그럼 킥백 언덕은 어떻게 해야 잘 올라가요?
그거는 이제 버그, 맵을 수정해야 됩니다.
아, 언덕 그거.
근데 재호 씨 근데 리콜 대비 조금 더 하면 안 돼요? 터렛으로? 그건 별로예요?
내가 잘할게. <laughs>
<laughs> 아니, 형 원터렛이길래.
야, 근데 저그 심링 찍었는데?
아, 잡겠다. 근데 probe. 오, 안 잡네? 뭐야?
아니, 근데 심링이 맞나? 심링을 왜 찍지?
심링이 드론 하나 잡고 심링이 엄청 가난한 거 아니에요?
이거 감정적이야, 김민철.
아, 이미 이러면은
응.
아니, 근데 포지 안 깔아도 돼?
저그 거의.
이거 링 이렇게 많이 봤는데?
심링은 포지하는 게 낫지 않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쯤 지으면 돼요.
아니야, 괜찮아.
이제 지으면 돼.
괜찮아.
아, 포지 해야지. 근데 안 포지하네.
아니야.
낚아먹기 하려고.
안 포지는 뭐야?
괜찮아.
안 포지 할 거면 밖에다 짓는 게 낫지 않아?
이거. 야, 왜 안 때려, 질럿이?
그러니까 올인 때리려고 하는 거지 이거는.
오케이.
제가 꼬셔먹기 한다는 마인드인데
아,
아니, 애초에 그냥 생 안 당하게 하는 게 제일 좋지 않은 거야?
그니까.
삼질 나와있네.
아, 이러면은 또 김민철식 저글링 이거, 어?
이것도 살려놓고 발업될 때까지 돌릴 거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거 이득 보는 멀텟이야, 근데 이거 토스가.
에이, 한참 멀었는데?
이거는 맞아.
네?
어?
하나 땄고, 그렇지.
하나 잡았다.
Probe 하나 또 죽었는데?
추가링이 안 나오네.
어, 두 개 개피다.
하나가 왜 죽어?
아, 근데 우리 probe 하나 잡혔네.
프로브가 죽었다고?
아, probe 왜 잡혔어? 아.
아, 왜 그래.
질러 뛰면 안 되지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뛰면 안 되지.
아니, 뛰어도 돼, 뛰어도 돼, 뛰어도 돼. 괜찮아, 괜찮아.
뛰어도 돼요?
야야야야야야! 아,
아니, 뭐해. 잡아, probe 잡아!
잡아, 잡아!
어? 됐어 됐어.
뛰어야지, 뛰어야지, 이제 뛰어야지!
아, 정찰이
아,
아니,
안 되고 있으니까 못 나가네. 쫄아서.
가스 타이밍 봤잖아.
불리하다.
정찰이 안 돼서 못 나가.
불리하다. 야, 야, 입구에 zealot 까먹었다!
아, 왜 캐논을 먼저 박냐?
야, 캐논을 지금 막으면은 취소 당할 수밖에 없어. 낚아먹힌가?
아, 근데 선캐논 하면 저 있지 어떻게 이겨?
아니, 야.
아니 지금 삼질 뛰어, 삼질 뛰어.
아, 뛰어야지, 뒤에 거는!
뛰어. 아니 왜 안 뛰어 이거
아니,
아, 얘는
왜?
뭐해?
아니,
사지는 뛰어라!
뭐하냐?
아 근데 상대 이미 찍어놨네.
뭐해? probe는 왜, 아니.
이게 뭐해?
와, 얘도 제대로 마탱이 갔는데?
뭐야?
아니, 에?
야 아니 좀 빼.
아니, 이게 뭐야. 가스로 아직도 안 지었어.
근데 상대 링 한 군데 링 한 군데 찍어놨는데 지금 또 뛰면 어떡해.
아니, 이러고 투질 압박 가고 있어. 이 뭐해?
아니, 야, 질럿이 이게 따라다니는 게 맞나?
아니 이미 상대 아직도 8드론인데 이거.
probe를 먼저 서치,
질러 빼야지.
상대 링올인이야.
아니 헐 빼야지.
아니, 그냥 애초에 포지를 입구에 지었으면 안 지나가줬잖아.
아니,
아, 얘 또 달린다.
아, 근데 probe를 보고 가던지.
아.
아, 이 지금 달리는 건 또 뭐야, 투질이.
지금 애매하게 달리냐.
아유.
이거라도 이거 잡히고 빼 그냥 빼.
아유.
야, 빼.
그래, 투질로 싸게 먹혀라 그냥.
빼. 야 정면 것도 빼.
야야, 삼질 지키러 가지 말고.
아니 빼.
아이.
야.
근데 바로 찍은 지 얼마 안 되긴 했거든?
바로 되나 근데? 아, 그러면 살려봐봐. 잠깐만. 이거 그래도 살려와서 그냥.
살려봐봐.
괜찮긴 한데요. 이 지금 거는 되게 좋았는데.
아, 근데 갈 때쯤, 도착할 때쯤이면 바로 되는데.
아, 근데 테크가 너무 느려, 우리.
아니, probe로 보고 가야지.
아니 지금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코 올리면서.
아니 야.
빼, 빼, 빼.
probe가 빠져야지 이제.
코 입구에 지었어야 돼. 아니 이거 먹히겠다.
투질, 투링 잡아야 돼.
아, 이거 아직도 못 잡았어?
투링 잡아야 돼.
오, 나이스. 하나 잡았다. 나이스.
에스코트.
빨피잖아. 하나 빨피잖아 이거.
오케이.
나이스!
오 잡았다.
빼고 probe. 아니 이게 왜 밖에 있는 거야 zealot이. 말이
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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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쳐.
아니 말이 안 되는데 게임.
그래도 소모 이기는 소모인데?
짤쳐.
잘 싸우긴 했어. 잘 싸우긴 했어, 근데.
콘 형님.
이기는 소모야.
잘 싸우긴 했어.
잘했는데?
아니 형 저거 개가나네요 지금.
저 본질을 돌려야지 이럴 때. 에이.
아이 빼 빨리 빼.
아니, 근데 정찰이 이제 안 되잖아.
아, 원질 오른쪽으로 크게 돌았어야지.
이거 한번 그냥 가야 되는 거 아니야?
테크가 느려서.
zealot 버리면서?
아니 지금 바로 빼가지고
서치 안 되면 어떻게 막아, 이거?
이제 corsair 이제 해야지.
Corsair 가기 전에 오잖아, 히드라가.
그러니까 이게 커세가 그렇게 느리진 않아. 그냥 투포토만 지어도 막을만 할 것 같아.
아니 저그 이제 바로 찍은 거 아니야? 그 히드라 바로?
아니?
히발은 찍은 지는 좀 됐어요.
그래?
지금 가스가 230이야.
봐봐, 민철이 그냥 가난하게 쇼부네. 드론 안 째고.
네? 드론 열심히 찍고 있는데요?
다 쬐네? 금방 째네?
근데 게임은 확실히 구드론 스타트라 그런지
<laughs>
972네, 972. 973 맞췄다.
아 저 드론 두 개 더 찍었어.
진짜 구리다. 구드론 심링해서 그런지 뭔가 진짜 구리네 저거.
한지 3라바?
어? 참라바 있었다.
히드라 나오네.
투캐논을 지었다는 거는 일단
아,
Probe가...
의식은 한다는 거라서.
probe 걸렸다.
이거 over 보면 알잖아!
오버보면 알지 않아 근데?
봤어, over!
그러게.
3캐논은 찍다가 취소할 것 같은데요 이러면?
아니, over 안 뺄 리가 없잖아. over 보면 알지.
그치.
캐논 빨리 깔아봐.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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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왜?
어?
나이스, 다행이다.
<laughs>
왜?
좋아 좋아 좋아.
뭐야?
3cannon 박았잖아.
그냥 액션한 것 같은데?
리액션 보소?
난 또,
좋아 좋아. 지금 구도 너무 좋은데? 이 정도면? probe 숫자 차이가 많이 나잖아 드론이랑.
그니까 이게 날아가는 건물도 게이트 하나 정도밖에 없어서 pylon 하나.
자, 안 걸린 줄 알고 김민철 히드라 뛰어오는데 이미 3cannon.
와, 히드라 오른쪽으로 띵 도는 거 봐.
돌려뛰기?
아, 이게 드론 째놓고 히드라구나.
이거 완성시키겠죠 이거는 그냥?
아, 시켜야 돼.
아, 근데 사이즈가 아니 너무 좋다.
974야, 974.
이거 포지도 안에 있어가지고.
인정. 와, 이 뮤탈 대비도 하고 있네?
이거
아니 밀려있네.
이건 에바 아니냐? 현재는 적당히 배제했어라, over 보면.
야, 뮤탈 대비는
히드라 맞지?
그렇지. 본진 취소하고 바로 마당에 포토 두 개만
사이드라.
취소.
더 지어봐.
그렇지, 취소.
오 그렇지. 야마토. 나이스.
당연히
하나 더.
나이스.
아, 너무 많이 박는 거 아니야, 캐논?
이거 배질도 빠르고 5개는 괜찮을 것
아니야, 일단 5개는 필요할 것 같아, 그냥.
아니 오버 좀 따야 돼.
같은데요 진짜?
아, 축구한다.
이거 한 4캐도 짤막일 것 같은데? 게이트도 두 개여서.
그래도 여기서 이제 어차피 게이트 잘 늘어나고 하니.
게이트 눌려봐. 게이트 눌려봐. 게이트.
취소!
취소!
개오바야.
했나?
개오바야. 나이스. 들어왔다.
됐어, 캐논, 아니,
나이스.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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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그만 박아,
줄 빼!
빼고.
캐논 그만 박아. 캐논 안 박아도 돼, 안 박아도 돼, 이제. 여기까지만 해.
아, 오른쪽 거 포토 또 취소하겠다.
아니, corsair 뭐해?
그렇지. 취소해.
취소,
그렇지. 와, 게이득 본다.
아니, corsair 뭐하냐고, 빨리.
어제 좀 부지런히
그래서 저게
아니, 좀.
일해라.
앞마당 잡아봐, 앞마당 거.
가야지. 아니, corsair도 왜 빨리.
이거
아, pylon은 기분 나쁘다.
언파워도 안 되지?
어? 무리한다?
발질 될 걸 이제?
개무리한다?
야, 오바 아니야, 저거? 방금?
끝내려고 하는 거 약간?
개오버하는데?
방금 오바 같은데.
어, 올인이다.
민철이 쇼부치는데?
저거 only 히드라다.
그냥 올인인데?
아니, 막으면 이겨, 진짜로!
아니 밑에 거 테란 지어야 돼.
아, 이거 공일업만 되면 돼, 이제.
야, 현재야, 됐다! 왔다, 기회 왔다!
발질 안 되나?
공일업질로 된다, 좀 있으면?
야, 진짜 얘 쇼문 민철이라니까, 쇼문 민철.
야, 히드라 나오는 거 봤잖아!
어?
왔다, 현재야. 기회 드디어 왔다.
드디어 왔다. 잡아야 돼.
김민철, 드디어.
공일업 되면서 발질 딱 될 것 같긴 한데.
아, 진짜 김민철 럭키 한두열이라, 진짜.
예?
<laughs>
개쇼부쟁이야, 얘.
그러면 두일이 unlucky 김민철인가?
<laughs>
<laughs>
<laughs> 와.
두일이 어디 갔어, 근데 또?
아, 근데.
살아있나?
Lair 봐, lair 봐봐.
이제 짠다고?
그치, 이제 여기까지 하고 Stargate zealot 돌리면서.
이건 선 넘었지. 아, 근데 현재 감 없다, 진짜. 이거를 로보를 왜 가냐. 8게이트 개뽕뽕 그냥 바로 드라템까지 갔어야지.
아니죠. zealot 압박하면서 닥트 가겠다는 거잖아요.
아이, 닥트 가면 오버 뜹니다. 이건 지상군 빨리 빡 힘줘서 밀어야지.
오호, 프로토스.
저거 이러고 째는 거야 저거? 이게 운영이 되나?
이거 지면 안 된다, 진짜, 이거.
이건 이겨야지. 인구수 벌써
이거 진짜 지면 안
이거는
20 넘게 차이 나는데.
되는 게임이야. 이 정도 게임은.
짤 시간을 주면 안 돼, 현재. 알지. 공일업도 돼 있잖아. 봐봐. 그냥 바로 드라템 땡기지, 그냥.
진짜 저그 답 없는 게임, 진짜.
zealot 이제 나가야지. 언제까지? 어?
1,
뭐야, 꼬셨어.
어?
1, 1업 대 빵빵업이야.
나이스.
1, 1업 대 빵빵업.
거죠?
챔버가 느려가지고.
인구수
막말로
사람을 뒤집으면서 나갈라 하나?
33 차이?
이거 lair 취소하고 히드라 뽕할 수도 있어.
아, 야!
아니, 근데.
히드라 뽕이다! 얘 lair 보여주고 히드라 뽕이다.
이러고 히드라 뽕이네.
올인. 또 2차 뽕이다.
어.
2차 뽕.
아, 진짜? 봤다, 봤다. 히드라 나오는
그러네.
2차 뽕이야, 2차
거 봤어. 됐어, 됐어.
아, 그냥 가만히 있으면
뽕!
숨만 쉬어.
돼.
숨만 쉬어.
진짜.
<laughs> 쉬어.
진짜로.
포토 더 안 지어도 될 것 같은데?
그니까 스톰 돼 있잖아, 이제. 스톰 되잖아.
근데 김민철 맞아, 이거?
근데 이러고 또 spire인데 야바인데 그냥?
와, 오템?
이게 뭐야, 이게?
Spire?
앞에 아빠 지서!
와, 또 쇼부 들켜가지고 또 스파 짓네.
그렇지, 못 본다!
아, 왜 이렇게 맛이 없지?
아, 그렇게 지면 어떡해.
아니, zealot이 나가면서 좀 안 되나?
아니, 닥트 하면서 가면 될 것 같은데, 닥트 하면서?
아니, 이게, 아니, 그니까, 나, 이게 지금, 아, 이게 아쉬운 거야, 이게 지금.
그러게 다크 보고 되게 좋은데 끝났다.
그러니까 아쉬운 거지. 베스트 플레이 해야지.
아니, 이게 할 수 있는 게 지금 너무 많은데, 사실.
그러니까 이런 게임에서 퍼포먼스를 보여줘야지.
드라타워 파고 빨리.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laughs>
그니까요. 개 잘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Corsair, corsair! 아이!
그 저분들이 빡빡하네.
아, 아까 누구 칭찬만 하니까 자꾸 지더라고.
아, 재호 형 근데 저번 프로리그 때 진짜 현제 뽑았어야 되나 보네. 현제 개 잘하네.
그래, 얘 뽑아야 돼, 결국에.
그래, 저번에 괜히 안 뽑은 거 뽑아가지고.
그렇지. 닥트, 닥트!
아, 저번에는 한번 봐줬다니까, 하도 찡찡대서.
어? 뭐야, 안 뺀다.
<laughs>
달린다.
오버가 딱 나와있네.
나이스. 아, 지금 달리는 거 너무 좋다.
지금 가야지, 그렇지.
two dark 찌르면서.
지금 가야지, 그렇지.
그렇지.
해야지, 에이!
다크 빼야지. 그렇지. 아, 이거 다크 살리면서.
다크 또 태워! 또 태워!
디템, 디템.
아니, 다크를 살려봐.
아니야, 어차피 옵저버 안 했어, 에이!
아니, 여기서 왜 써? 에이, 에이!
아니, 뭐해, 아이!
아카, 아카, 아카.
아니, 몰랐잖아, 이거 오는 거.
아.
아, 잠깐만.
templar 숨겼어야지, 에이.
막혔는데요, 그냥?
아야, 1, 2업 되잖아, 이제. 이거, 아니, 지라카 좀 집중해서 해봐봐.
아니, 이거 스톰 숨겼으면은 몰랐는데.
아니야, 이거 막혀.
아, 나 뭐해,
진짜 막힌다니까?
아야, 뭐해.
질러!
아.
불리하다, 이제.
아니, 뮤탈 나오잖아, 이제.
뮤탈 나온다고?
아니, 집중을 좀 해봐.
아니, 야, 이걸?
야, 뮤탈 나오면 몰라, 이거 이상해져.
아니,
앞마당 다크, 앞마당 다크, 크랙 플레이!
아, 근데 이게 중요한 거, 이게 정면이 중요해. 정면 히드라 대.
아니, 1, 1업이잖아, 지금. 히드라다.
그치, 지금 좋다. 지금 좋다. 1, 1업 대. 지금 빵빵업이잖아.
1, 1업이네. 아, 근데 템이
그래, 지금 승부
모아가지고.
두 개 더 있네.
봐야 돼.
아니, 모아서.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간다, 간다. 히드라 나온 거 봤어.
돈 좀 써!
일부러 천천히 가는 거 너무 좋다.
1200원 뭔데!
마당 투젤드 데리고 가라!
아니, 템을 왜 태워? 아, 질러태웠구나.
어?
아, 1300원 뭐냐고, 1400원!
아니.
아니, 지금 생각만 하면 되는 걸 왜, 오케이?
근데 1, 1업이라서, 1, 1업이라서 근데 zealot이
대박!
아니, 진다.
깡패잖아.
근데 막히는데, 나?
나오는데. 막힌 거 아니에요?
뭐 다 막혔는데?
아, 졌다.
아니,
아니야, 집값 세!
아니, 돈을 써, 임마!
집값 세!
아니, 뭐해.
집값 세! 집값 세!
아니, 지금도 좋아.
이미 안 좋은 사이즈 아니에요? 이래도
아니야, 지금도 좋아. 히드라랑 바꿔줬잖아.
아니, 이제 히드라만 뽑게 하는 까지가 좋은 거야.
아니, 돈을 쓰라고 1400원 있다고!
아니, 돈이 지금 돈을 안 쓰잖아. 뭐 3렉을 짓던지 지금.
근데 우리 방업도 안 찍었어.
아니야, 히드라 승부 다 했어.
아니야, 방금 됐어. 방 1업 근데.
와.
아, 아니에요. 오래됐어요.
야, 근데 솔직히 김민철이 나보다 심한데?
찍었다, 이제.
인구 2배야.
김민철이요?
100대 50이야.
아, 이제 반반이다.
야, 나는 양반이네. 어?
그런가?
아, 윤철, 민철 보니까 난 양반 같은데?
근데 아까 재호가 지금 현재 정도 사이즈에서 진 거 아니야?
야야!
어?
아, 그건 아닌가? 초중반 사이즈야?
에이.
와, 얘 corsair도 안 잡고 있었네, corsair로. 오버도 안 잡고 있었어?
아니, 근데 왜 돈을 안 쓰냐, 현재야? 어?
게임 뭔가 불안한데?
아니, 근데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될 게임이 아니야, 원래. 그러니까 씹어 먹어야 돼, 원래.
그러니까 이런 게임 좀 스무스하게 밀어줘야지.
토스가. 이 정도 사이즈 게임은. <clears throat>
근데 민철이도 가진 게 없긴 해.
제동이 형처럼. 이기긴 했어.
에이, 밟아버려, 그냥 김민철. 어?
이기긴 했어. 어. 저거 앞마당 드론 봐봐.
현재야.
아, 나 근데 이맵이 없네.
어? 앞마당 드론 왜 이렇게 없어? 털렸나?
아까 다크가
아까 다크로 좀 썰었어.
본진에도 드론이 없는데?
본진도 아까 다크 좀 썰었어.
아니, 얘 그냥 SH만 하는데, 민철이?
그러네.
두열이에요.
아니
<laughs>
근데
나이스! 영진이가 마무리하면 끝이다.
제가 잘해보겠습니다.
아, 원래 4대 0이네.
영진이 맵 어디야?
민스트렐.
민스트럴? 좋다.
아, 티테 찐득하게 한번 해봐.
잘해볼게요. 장기전 좀 하고 올게요.
어제 또 그 짓은 안 하겠지.
와, 근데 이걸 이겨주네 현제가.
아니, 그짓 안 할 듯.
<laughs>
그건 안 할 듯.
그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냥 운영할 듯.
다크 나이스, 구크리 나이스.
네.
야, 다크 또 왔어?
근데 spire 진작에 터졌었는데 scourge 한 쌍을 안 뽑아놨네.
영진 내가 빌추 하나 해줄까?
네.
땡커 마셈.
그럼 지금 말하면 어떡해.
아니야?
노서치 땡컴?
어.
오케이요.
땡하고 투팩 골탱 추천.
와, 이거 이긴 거 진짜 크다.
골탱 역발?
뭐 역벌해도 되고.
아, 그렇지 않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
옆에 starport 체크하고.
오. 재열이 오늘은 감독 모드네.
형, 저 진짜 그거예요?
어, 해. 그거 하면 이길 것 같아.
너무 빨리 말해가지고 불안해.
위험데.
근데 땡인데 그거 해야 돼. 원서플 땡 해야 돼, 알지?
그러니까 16가스 하라는 거죠?
그지, 그지. 16가스 16서플.
가스 서플 하라는 거죠? 요새는 그게 좋은 것 같긴 하더라, 요새는.
그치, 그치, 그치. 땡은 그거 해야 스노우볼 굴리기 좋아.
아, 맞아. 팩이 빨라서 그게.
올.
<laughs> 민철이 왜 이렇게 근데 게임하는 게 왜 이렇게 진짜 이름 가리고 보면 뭔가 좀 이상하냐?
앞마당 sunken 지으면서 뮤탈로 털기.
한두열이라니까, 얘.
<laughs> 아니.
어?
아, 개웃기네.
어, 근데 우리도 probe 다 털리긴 했다?
아,
잠깐만요.
토스전 성털.
<laughs> 와, 토스도 성털이야, 이제?
도미가 썬컨이 좋긴 하잖아.
그지, 나이스.
맞죠. 나이스!
그래, 이기면 되는데.
아, 민철이 벌써부터 나를 견제하네.
그렇게 민철이
어?
당신도 견제했잖아.
만나도.
갔다 오겠습니다.
와, 파이팅!
아니,
아니?